예, 2025년 7월 23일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268장, 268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찬양 드리시면서 수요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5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수요 기도회는 계시록 15장 1절에서 8절 말씀 통해서 보혈을 노래하라, 보혈을 노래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생 때 시험을 보기 전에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시험만 끝나면 뭐도 먹고 어디도 가야지. 시험 보기 전에는 긴장이 돼서 무엇을 먹든 어디를 가든지 마음이 편하지 않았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시험을 잘 보고 나면 편하게 먹고 즐겁게 놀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요한계시록 15장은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되는 것을 알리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12장에 나오는 여자와 용의 전쟁을 거쳐서 13장 두 짐승의 무시무시한 통치에도 견디고 믿음을 지킨 성도들의 찬양이 시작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먼저 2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여기에서 짐승과 그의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13장에 나오는 두 짐승을 말하겠죠. 그의 이름의 수라고 하는 것은 13장에 나오는 666이라고 하는 짐승의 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숫자를 받지 못하면 경제적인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여러분, 돈 앞에 장사 없다, 그런 말이 있죠. 그러나 끝까지 짐승의 수를 받지 않고 경제적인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믿음을 지킨 성도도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들은 경제적인 고통을 감수하면서 믿음을 지켰을까? 여기 아까 9절에 2절에 보는 대로 이 성도들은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라고 그랬는데, 첫째, 이겨야 하는 거죠. 이긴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사탄과 악과 싸워서 이긴 사람들이죠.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둘째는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무엇을 벗어났냐? 사탄과 악의 무리에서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벗어나면 어떻습니까? 자유함이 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헬라어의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뜻이 이런 뜻이 있다고 하잖아요. 세상에서 나와 주의 부르심에 모인 무리다. 세상에서 나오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나와야 모일 수 있어요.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 세상에서 나온 사람들이 모인 무리들이죠. 그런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주일이라고 하는 것도 세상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래서 주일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런 사탄과 악에서부터 벗어나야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고 자유함을 얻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짐승을 이기고 벗어난 성도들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근데 놀라운 것은 찬양을 합니다. 거문고를 들고 노래를 부릅니다. 어떤 노래인가요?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이게 중요하죠. 찬양곡의 제목이 모세의 노래 또는 어린 양의 노래라고 했습니다. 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같이 놨을까요? 이 동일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둘 다 구원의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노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게 해서 구원했습니다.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어린 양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또한 구원하셨죠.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가 십자가의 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어떤 다른 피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7절에 보니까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렇게 보니까 성도들이 부르는 찬양은 구원의 찬양입니다. 십자가의 찬양입니다. 보혈의 찬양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보혈 찬양 잘 부르지 않습니다. 특히 찬송가에 나오는 구원의 찬양을 부르지 않습니다. 고리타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답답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신나는 CCM을 부르죠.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는요, 보혈이 없습니다. 십자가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감정을 자극하는 노래가 점점 점점 많아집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보혈 찬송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제가 어릴 때 부흥회 가면은 보혈 찬송을 많이 불렀습니다. 북치고 박수치고 몇 번이고 반복해서 보혈 찬송을 불렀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찬송 부르다가 울고 찬송 부르면서 성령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보혈로 돌아가야 합니다. 보혈 찬송의 특징은요, 하나입니다. 오직 주님만 높이는 찬양입니다. 주님만 높여요. 여기 보니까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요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그리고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부터 보혈 찬송을 통해서, 보혈 찬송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그 안에서 보혈 찬송을 통해 구원의 은총을 날마다 확인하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보혈을 찬양해도 부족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보혈을 흘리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의 죄를 용서받았는데 우리가 어찌 보혈의 찬송을 부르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 마음의 보혈이 사라지고 찬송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보혈을 더 찬양하면서 주님의 그 보혈의 은총을 힘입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보혈이 흐를 때 은혜가 흐르고 용서가 흐르고 사랑이 흐르고 믿음이 흘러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큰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날마다 우리의 삶에 보혈이 흐르고 보혈의 찬송을 부르고 우리가 주님의 보혈의 은혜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